안녕하세요, 김고기입니다. 곡교천 금성수로에 왔어요. 여기 작년에 와보고 올해 이제 다시 와봤는데 여기가 다 잠겨 있었거든요. 지금은 물이 엄청나게 빠져가지고 다 땅이 드러나 있습니다. 저런 풀들이, 육초들이 잠겨 있어서 배스가 좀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커버가 다 드러나서 배스가 있을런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뭐야 얘? 배스가 아닌 것 같은데? 그런 것 같아. 뭔가 걸리긴 했는데 빠졌어. <laughs> 배스가 아닌 것 같아. 고기! 뭐야 얘? 끄리야. 망했어. 끄리야. 배스 없어. 잡았다. 고기! 우와! 큰데? 뭐야? 아이씨. 얘는 손님 고기가 왜 이렇게 큰가 했네. 아씨. 안 돼.
런커 잡은 줄 알았습니다. 가물치예요. 와, 역시 손맛은 엄청납니다. 오! <laughs> 자, 일로 와라. 길이 재줄게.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. 더 와, 더 와, 더 와. 길이만 재고 보내줄게. 와, 엄청 튼실하다. 그죠? 아, 70cm 정도 되는 가물치입니다. 멋있어. 자, 이제 바늘을 빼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라. 진짜 안 아프게 빼줄게. 뺐어, 뺐어. 잘 가시게. 물 튄다. <laughs> 역시 가물이 형님들은 사진 한 방 찍고 바늘 빼주면 알아서 잘 돌아가십니다. 이게 뭐야 이게. 바늘이 <laughs> 힘줘서 뺐더니 완전히 망가져 버렸네요. 바늘이 완전히 휘기도 했고 지금 보니까 라인도 좀 쓸렸네요. 바꿔줘야겠어요. 매듭을 다시 하겠습니다. 사용 중인 채비는 18g 싱커에다가 이게 뭐였지? 줌사? 브러쉬 호그인가? 이 이름이 정확히 뭐였죠? 아무튼 호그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프리리그 사용하고 있고요. 이렇게 프리리그 쓰다 보면은 가끔씩 가물치가 잡히는 것 같아요. 제가 가물치랑 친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손맛 하나는 끝내줍니다. 런커 잡은 줄 알고 설렜었네. 계속 프리리그로 해볼게요. 자투리 라인도 챙겨주시고요. 하도 안 잡혀서 그냥 무거운 싱커 달고 프리리그로 멀리 던졌더니 잡혔습니다.
또 물었어. 가져가라. 가져가라. 고기! 아, 아씨. 가봤냐? 아, 뭐해 자꾸 이렇게 감어. 안 돼. 일단 고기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. 와, 우와, 여기 뭔가 걸리는 게 있으니까 빨리 진압할게요. 제압, 제압. 진압이 아니고. 오, Good size. Nice. 자, 이번엔 큰 배스가 물었습니다. 아싸! <laughs> 사이즈 좋네요. 한 4자 중반 정도 될 것 같은데, 하, 재밌다. 프리릭으로 멀리서 잡았어요. 여기 가물치뿐만 아니고 배스도 있네요. 좋습니다. 고기! 또 물었다. 가져가라. 고기!
<laughs> 오늘 프리리그 스페셜입니다. 자, 얘는 한 3자 후반 정도 돼 보이는데 <laughs> 이 프리리그 그 입질 오는 게 너무 재밌어요. 곡교천 1년 만에 왔는데 또 저한테 이렇게 재밌는 프리리그 입질을 선물해 주네요. 너무 재밌습니다. 왔어, 왔어, 고기! 얘는 별로 안 큰 것 같다. 뭐야 얘. 메기야, 메기. <laughs> 야, 오늘 3종 세트 다 잡았다. <laughs> 되게 맛있어 보이는 메기다. 자, 메기! 수염이 아주 멋있네. 맛있어 보이는 메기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 가물치, 배스, 메기 다 잡힙니다. 물었다. 드디어 왔다. 아, 작어. 아주 통통한 놈. 오늘 곡교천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오전에 저기 건너편에서 가물치, 메기, 끄리, 배스 잡았었어요. 그래서 왠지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와봤는데 작은 배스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오늘 되게 다양한 어종 잡아가지고 나름대로 재밌었는데, 오늘 낚시 이만 마치고 돌아가겠습니다.